안녕하세요. 코인카우보이입니다. 자, 오늘은 2024년 3월 9일입니다. 토요일입니다. 2024년 3월에 첫 주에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갱신하면서 화려한 부활의 축포를 쏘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알트코인의 장이 3월달에 곧 시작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미 코인들이 들썩들썩 하고 있습니다. 자, AI 코인과 RWA 코인 그리고 밈 코인, 이 세 가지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될 분야로 선정을 했습니다. AI 코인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월드코인을 비롯한 샘 알트만의 홍채인식 코인이죠. 홍채를 인식하면 120개의 월드코인을 줍니다. 아마도 지금 현재 10,000원 정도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데 10만원까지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랜드코인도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지금 주식들이 급증하고 있는데 그것과 연계돼서 크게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랜드코인은 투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RWA 코인은 실물 자산의 토큰화를 하는 코인인데요. 지금 아발란체 코인과 온도 코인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온도 코인 최근에 상장해서 아주 잘 나가고 있습니다. 주목해서 보셔야 될 필요가 있고, 이 RWA 코인의 성장과 더불어서 이 밈코인 중에서 아발란체 체인을 이용하는 코크이누 코인이라는 게 있습니다. 밈코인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처음 나왔을 때, 도지코인 나왔을 때만 생각해도 그냥 재밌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분야였는데 이제는 더 이상 재미로만 볼 수 없는 분야가 되었습니다. 성장률이 가파르고 마치 우리 코인 분야에서는 하나의 애완동물을 기르듯이 가족처럼 여기는 그런 코인이 되어버렸습니다. 시총도 장난 아닌 것 같고요. 자, 이 세 가지 코인이 있고, 먼저 각 분야에서 지금 온도코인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코인이 지금 이제 투자사들이 보면 판테라 캐피탈, 티어 1죠. 코인베이스 벤처, 이런 굵직굵직한 투자자들이 이미 들어와서 투자를 많이 했습니다. 자, 그리고 월드코인 보시면 역시 여기 보시면 2021년도부터 투자가 들어왔는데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지금 현재 투자하고 있고, 해시드나 역시 코인베이스 벤처 그런 투자사들이 위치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 샘 알트만의 그런 브랜드 인지도도 막강하고, 이번에 오픈 AI에서 소라를 출시함으로써 아주 3배 정도의 폭등이 나왔던 그런 코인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서울에서 홍채인식 하자마자 뛰어가서 홍채인식을 하고 지금까지 80개 정도의 코인을 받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앞으로도 한 10배 정도 성장할 수 있는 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스킬 코인은 코크인입니다. 여러분들 생소하시겠는데 이미 랭킹이 223입니다. 여러분들 봉크나 플로키 같은 코인들이 최근에 잘 나가고 있습니다. 시바이누도 물론 잘 나가고 있지만 next 시바이누라고, next 봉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 아발란체 체인에서 지금 연동되어 있고, 봉크 같은 경우는 솔라나 계열이죠. 그래서 지금 현재 0.000005달러 오늘 기준으로 지금 26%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처음 봤을 때 0.0000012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었습니다. 불과 한 달 전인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도 주목해서 보셔서 저는 이 코인은 100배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다음번에 한번 이 코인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코인이 각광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발란체에서 밈코인을 지금 하나 잡아서 키워보겠다, 이런 일종의 문화 촉매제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펀드를 만들어서 돈을 투자해서 자기들도 봉크나 시바이누나 그리고 도지코인 같은 코인을 하나 만들어 보겠다, 밈코인을 만들어 보겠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말이 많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괜찮은 전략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얼마나 많은 돈이 들어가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예를 들어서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나 이런 코인들을 봤을 때 그 잠재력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코인들이 한 10개 정도 제가 개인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다음번에 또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좋은 코인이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고 서로.